산업의 변화가 더 빨라지고 있는 혁신의 시대. 그 시작은 작은 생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작은 생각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되고 아이디어는 혁신이 되도록 아이디어 플랫폼이 기여합니다. 아이디어 플랫폼은 아이디어 그 자체가 거래되는 곳입니다. 소비자였던 국민이 아이디어 공급자가 되고 기업은 수요자가 됩니다. 국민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기업의 제품, 서비스가 만날 수 있도록 손쉽고 안전한 거래 공간을 제공합니다. 거래는 물론이고 아이디어와 관련된 소통의 공간으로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기업에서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는 아이디어 챌린지, 국민이 아이디어를 판매할 때는 아이디어 스토어, 아이디어를 나누고 대화하는 아이디어 광장. 아이디어 챌린지를 통해 기업은 아이디어가 필요한 과제를 제시하고 국민이 아이디어를 제공하면 그중 마음에 드는 아이디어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단지성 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아이디어 소싱도 가능합니다. 우수 아이디어는 선별하여 창업을 지원합니다. 번뜩 떠오른 아이디어가 있다면 아이디어 스토어에 올려주세요. 좋은 아이디어는 필요한 기업과 이어집니다. 아이디어를 공개하여 대중과 함께 나누고 싶을 때는 아이디어 나눔을 이용하세요. 조그마한 생각이라도 아이디어 플랫폼에서 공유하면 모두의 생각을 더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로 재창출됩니다. 일상에서의 불편함과 개선사항 해결에 많은 인원이 동의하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방안에 대해 답변합니다. 일반 회원과 기업 회원 모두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통해 자유롭게 국민의 아이디어는 제품과 서비스 개선, 신제품 기획 등 기업의 문제를 해결하고 발전의 발판이 됩니다. 공익을 추구하는 사회적 기업도 아이디어를 받아서 국민의 삶 향상뿐만 아니라 취약계층 같은 사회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기업 문제와 사회 문제까지 해결될 수 있게 큰 기여가 됩니다. 생각에 생각이 더해지면 큰 아이디어가 되고 나아가 혁신과 변화를 이룹니다. 국민의 아이디어와 기업의 발전에 아이디어 플랫폼이 함께하겠습니다.